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오늘은 영탁님 오월 스케줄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월 이일날 네이버 브이라이브에서 팬미팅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생방송이고요. 브이라이브에서 미스터트롯이라고 치시면 아마 나올 건데요. 오후 여덟 시에 하신다고 합니다. 이거 미리 이거 사전에 뭐 질문 같은 거 받으시고 했다고 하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네, 그리고 오월 칠일날 사랑의 콘센-, 콜센터 티비조선에서 저녁 열 시에 하시고요. 오월 십사일날 마찬가지로 티비조선에서 저녁 열 시에 사랑의 콜센터 하십니다. 그리고 오월 삼십일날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에서 하시는데요. 음, 요게 먼저 말씀드리는데 자연재해나 주최 측의 사정, 그리고 출연진, 출연진과 관람객, 관람객의, 관람객의 건강보호 차원으로 일정은 바뀔 수 있다는 점 양해드리면서 일정 말씀드립니다. 주 연결돼, 연기될 시에는 공연 시작 이 주 전에는 진행 여부를 안내해드릴 예정이라고 했었기 때문에 오월 십육일 정도에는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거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 오후 일곱 시고요. 오월 삼십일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이요. 이거 전에는, 변경되기 전에는 네, 사월 십팔일 날 오후 일곱 시였죠. 이게 에스알석, R석, S석, A석, B석으로 돼 있고요. 장애인은 이십 퍼센트 할인, 경증이신 분은 본인만 이십 퍼센트 할인, 중증이신 분은 동, 동반 일 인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 국가유공자는 본인만 이십 퍼센트 할인. 네. 그리고 주소는 서울특별시 송파구 올림픽로 사백이십사 방이동 팔십팔 다시 이, 버스로는 삼천이백십사 번, 삼천이백이십 번, 삼천삼백십구 번, 삼천사백십이 번, 삼천사백십삼 번이 가고요. 차 이용하시는 분은 주차시간 한 시간 천 원이고요. 이후로는 십 분당 오백 원이 붙습니다.
지하철 오 호선 타셔서 올림픽 공원역에서 내리신 다음에 삼 번 출구로 도보 오백 미터 걸어가시면 됩니다. 주최는 티비조선, 제작은 쇼플레이스, 그 다음에 예매는 인터파크. 다 매진됐더라고요. 네. 그리고 오월 삼십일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 서울, 이날은 이 회를 하는데요. 오후 두 시와 오후 일곱 시 이렇게 이 회를 합니다. 아, 감기 걸린 것 같네요. 네, 지난 보충 스케줄 조금 말씀드립니다. 사월 이십칠일 엊그제였죠. 제이티비씨 칠십칠억의 사랑 오후 열한 시에 방영했고요. 사월 삼십일 오늘이죠. 오늘 아는 형님 일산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녹화를 시작하셨습니다. 며칠 한 이, 삼 주 후에는 방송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는 형님 방영에. 네, 그리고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오늘 저녁 열 시에 하니까 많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월 스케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월 이일날 네이버 브이라이브 팬미팅 미스터 트롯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실 거고요. 브이라이브 가셔서 오후 여덟 시에 합니다. 그리고 오월 칠일 사랑의 콜센터 티비조선 저녁 열 시, 오월 십사일 사랑의 콜센터 티비조선 저녁 열 시, 오월 삼십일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오후 일곱 시, 오월 삼십일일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투어 콘서트 서울 오후 두 시와 칠, 일곱 시 이에 공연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 주최 측의 사정상 네, 출연진과 관람객 건강보호 차원으로 네, 연기나 환불될 수 있다는 점 우선 이 주 전에는 알려드릴 것 같으니까요. 그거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